안녕하세요. 노래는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 아, 여기는 이레야생화, 남사의 이레야생화에 이렇게 눈꽃 이메리스, 눈꽃 이메리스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근데 올해는 작년만큼 화초들이 가는 데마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작년 이맘때는 꽃도 많고 그랬었는데 올해는 작년 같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어, 육천 원씩 합니다. 이렇게 하얗게 예쁘게 이렇게, 어, 꽃몽울이 많은 아이들 데려가면 오랫동안 꽃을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천리향, 천리향도 이렇게 꽃, 어, 꽃송이가 예쁘게 이제 머지않아 꽃몽우리가 터질 것 같아요. 음, 이 아이는 이제 뭐 내일이나 모레면 피겠어요. 음, 이 아이는 기본 포트보다 좀 커요. 그리고 중간 포, 그, 음, 중분, 중간 포트보다 약간 적고 기본분보다 약간 크고, 그런데, 어, 천량 칠천 원씩 합니다. 어, 근데 아주 목대도, 어, 굵고, 음, 수형이 아주 멋져요. 이렇게 외목대로 해서, 어, 목대가 아주 수형을 멋지게 잡아놨습니다. 다들 꽃몽우리 이렇게 물고 있어요. 음. 그리고 배풍등도, 어, 이렇게 꽃몽우리가 막 올라오네요. 꽃몽우리가 올라오기, 어, 시작합니다. 아, 이 아이들은 기본 풀분인데, 음, 삼천 원씩 합니다. 이 배풍등 꽃이 참 예뻐요. 그리고 요 위에 있는 아이들은, 어, 화분은 깊어요. 조금 깊은데, 어, 오천 원 합니다. 오천 원. 그리고 여기 황금 세덤도, 어, 먼저 이천 원인가 했었는데 글씨가 다 지워졌어요. 얼마인지. 먼저 이천 원씩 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이쪽에 무늬 꽃등간, 무늬 꽃등간도 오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사랑초. <laughs> 요즘에 사랑초가 핫하죠. 어, 사랑초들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얘네들은, 음, 가넷 사랑초. 가넷 사랑초. 아, 꽃이 빨간 그냥 핑크, 찐 핑크인데 요렇게 피는 아이예요. 요렇게 피, 어, 이렇게 활짝은 안 폈죠. 어, 요렇게 찐, 어, 핑크색이에요. 근데, 어, 얘네들은 이천오백 원 합니다. 이천오백 원. 그리고 이쪽에는, 어, 도화사랑초. 어, 아주 이제 꽃이 이렇게 오므러졌는데, 어, 시간이 지나면 한낮이 되면, 어, 활짝 피고 너무 예쁘죠. 아주 예쁩니다. 얘네들도 이천오백 원, 어, 얘네들은 가격표가 삼천오백 원 합니다. 도화사랑초 삼천오백 원. 얘네들은 화분이 좀 커요. 중품보다 작고 기본 풀분보다 좀 크죠. 그래서 그런가 삼천오백 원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향노랑 사랑초, 향노랑 사랑초도 이제 피려고 이렇게 벌어지기 시작했죠. 어, 얘네들도 이천오백 원 합니다. 이천오백 원. 그리고 킹 사랑초, 땅콩 사랑초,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음, 얘네들 꽃이 예쁘죠. 그리고, 어, 노바타 사랑초 이천오백 원 합니다. 이천오백 원 합니다. 얘도, 어, 노란색 꽃을 피고 있죠. 그리고 요 뒤에는 스트로린차 사랑초, 아, 이천오백 원 합니다. 얘는, 어, 주황색, 연주황색 꽃이 피죠. 그리고 이쪽에는 마소노름 사랑초 이천오백 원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아이들은 실리코 요사, 실리코 요사 이천오백 원 합니다.
노란 꽃으로 예, 또 참 예쁘죠. 어, 잎도, 잎도 아주 예뻐요. <laughs> 어, 와인색으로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쪽에는 참사랑초. 이 참사랑초도 빨간 꽃으로 아주 예쁘게 피는데 이렇게 아직 피지를 않았죠. 이 아이도 이천오백 원 합니다. 참사랑초 이천오백 원. 그리고 이쪽에는 옵, 어, 옵투샤. 이 옵투샤도 이천오백 원 합니다. 음, 이천오백 원 합니다. 옵투샤도. 그리고 이 아이들은 폼폼 사랑초. 어, 저희 집에도 있죠. 이렇게, 어, 연 퍼플색으로, 어, 겹사, 겹꽃이에요. 겹꽃으로 아주 활짝 피면 너무 예쁜 아이예요. 어, 이 아이도 이천오백 원 합니다. 이천오백 원. 폼폼 사랑초 이천오백 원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노랑 사랑초. 노랑 사랑초도 이천오백 원 합니다. 음, 이천오백 원. 노랑 사랑초 이천오백 원. 그리고 이쪽에는 바람개비 사랑초. 바람개비 사랑초 이 아이도 이천오백 원 합니다. 얘네들은 이렇게 몽울이 졌을 때 아주 예뻐요. <laughs> 이렇게 예뻐요. 얘도 이천오백 원. 바람개비 사랑초 이천오백 원. 또 이쪽에는 흰사랑초. 흰사랑초도 이천오백 원 합니다. 음, 이 아이도 이제 피려고 지금 벌어지기 시작했죠. 이 아이도 이천오백 원 합니다. 그리고 이게 무늬꽃다지, 무늬꽃다지 이천 원 합니다. 펜타스도 이천 원 합니다. 썬빔, 썬빔도 이천 원씩 합니다.
블리핑 로즈마리 이천 원 합니다. 로즈마리 이렇게 꽃도 피기 시작했습니다. 꽃도 아주 예쁩니다. 이천 원. 그리고 Endless Summer, 어, 수국이 이만 원 합니다. 음, 봄 되면 이제 꽃이 예쁘게 피겠죠. 그리고 여우꼬리, 여우꼬리 이천오백 원 합니다. 그리고 풍로초, 풍로초 <laughs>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찐 핑크, 또 이렇게 연 핑크, 음, 어, 이천오백 원 합니다. 풍로초 이천오백 원. 그리고 여기 단정화, 어, 단정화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죠. 네, 어, 중간 포트예요. 중간 포트인데 육천 원 합니다. 이렇게 예쁘게 핀 단정화. 어, 연 핑크죠. 연 핑크. 그리고 이쪽에 긴꾸따루, 긴꾸따루. 먼저 꽃이 예쁘게 폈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단풍이 들었습니다. 어, 중분에 어, 팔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향달맞이, 향달맞이 이천 원씩 합니다. 향달맞이가 어, 봄, 늦은 봄서부터 가을까지 아주 예쁘게 핑크색으로 꽃이 피죠. 음, 한 포트에 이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베로니카, 베로니카 이천오백 원 합니다. 그리고 가, 가자니아, 가자니아 아주 꽃이 예쁘죠? 근데 요 중간 포트에 있는 요 가자니아 요 아이들은 육천 원씩 합니다. 육천 원씩 하고, 요쪽에, 어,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이천 원 합니다. 이천 원. 기본 풀분은 이천 원, 중분에 있는 아이들은 육천 원 합니다.
그리고 여기 여우꼬리는 가격이 없습니다. 저쪽에 있는 아이들은 기본 풀분인데 얘는 기본 풀분보다 조금 크고, 어, 중분보다는 약간 작은 포트에 있는데 가격이 아직 책정을 안 하셨나 봐요. 그리고 바늘꽃도, 어, 이천 원씩 하죠. 바늘꽃. 요거 중분에 있는 아이는 바늘꽃이 삼천 원 합니다. 중분에 있는 아이는 삼천 원. 그리고 이쪽에는 흑크로바. 흑크로바가 엄청 많이 있는데 가격이 다 지워졌습니다. 흑크로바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어, 이 흑크로바는 이천 원씩이랍니다. 이천 원씩. 그리고 철쭉 오천오백 원씩 합니다. 저번에 꽃이 이렇게 폈었는데, 폈었는데 꽃이 이렇게 졌습니다. 근데 꽃몽우리가 계속 나와 있으니까 계속 꽃이 펴주겠죠? 오천오백 원 합니다. 철쭉. 그리고 분홍동국 삼천 원 합니다. 분홍동국 삼천 원. 그리고 이쪽에, 어, 꿩의비름, 어, 여기 다 잘라주셨죠? 다 잘라줬는데 이렇게 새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죠? 저희 옥상 애들도 이렇게 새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때 얘네들 이천 원인가 했었는데 가격이 안 붙어 있네요. 그리고 금계국. 금계국 꽃이 예쁘죠? 어, 금계국이, 어, 월동도 되고 하는데 이천 원 합니다. 그리고 해변국화. 해변국화는 중분에 있는데 오천 원 합니다. 음, 오천 원 합니다. 이렇게 밑에 새 자구도 나오고, 음, 문해병꽃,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삼천 원씩 하는데 월동도 돼요. 얘네들 저희는 그냥 옥상에 노지에 있거든요. 지금 저희는 아직 잎이 탁 떨어졌어요. 벌거숭이에요. <laughs> 벌거숭인데 여긴 그래도 하우스 아니라 잎이 그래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탁 떨어져도 이제 봄 되면 아주 새순이 탁, 어, 나와서 아주 예쁘게 꽃도 피워주고 합니다. 그리고 토풀, 어, 빨간 토풀 너무 예쁘죠? 어, 칠천 원씩 합니다. 중간 포트에 있어요. 중간 포트에 있는데 칠천 원 합니다. 칠천 원 빨간 토풀. 그리고 이 아이는 개비 붓꽃, 개비 붓꽃인데, 어, 한 포트에 사천 원씩 합니다. 저도 이 아이 옥상에 노지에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이지 꽃이 이렇게 펴 있죠. 저희 옥상에는 이제 다 졌습니다. <laughs> 노지에, 어, 화단에 심겨져 있어 가지고 꽃이 다 졌습니다. 이 아이는 가격표가 없습니다. 요 남천 아주 단풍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 엄청 멋있습니다. 남천이 얘는 얼만지 가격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는 삼천 원 합니다. 이 아이도 아주 단풍이 너무 예쁘게 들었습니다. 저도 이 아이 한번 키워봐야 되는데 작년에 드렸는데 월동 못하고 갔습니다. 음, 남천 삼천 원. 그리고 이쪽에는 목단. 아, 목단이 이렇게, 아우, 자이고, 자이교 개량꽃 목단인데, 음, 얘네들 가격이, 아, 사만 원 합니다. 사만 원. 음, 음, 이 아이는 아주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너무 예쁩니다. 어, 이쪽에 한입 세이지 가격이 안 붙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가격이 조금 나갈 것 같아요.
이쪽에 해변국화, 어, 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음, 했는데 어, 한 포트에 오천 원 하죠. 그리고 황제마사 오천 원. 그리고 이쪽에 동백, 블랙로즈. 음, 이 아이들은 한 포트에 육천 원씩 합니다. 어, 이렇게 저기 토분, 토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 어, 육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보라싸리, 아, 보라싸리, 아우, 꽃대가 많이 나왔죠? 꽃대가 엄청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 사천 원씩 합니다. 보라싸리 사천 원씩. 저희는 뭐 잎만 무성하고 엄청 커졌어요. 근데 <laughs> 아, 밖에서 너무 늦게 들여나갖고 잎이 다 떨어졌습니다. 잎이 다 그냥 낙엽이 져가고 있습니다. 저, 낙엽이 져서 그냥 <laughs> 그대로 매달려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청아지손이, 청아지손이도 아, 꽃이 너무 예쁘죠? 청아지손이 음, 한 포트에 삼천 원 합니다. 청아지손이. 그리고 동백 이렇게 예쁩니다. 동백꽃이 음. 아, 요 아이들도 오천 원 합니다. 음, 오천 원 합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